오늘은 자유수영에 갈 겁니다. 근데 저도 오랜만에 가는 거라서 좀 떨리네요. 오늘 가는 수영장은 KBS 스포츠월드인데요. 여기는 평일에 2시간 연속으로 수영을 할 수 있어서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근데 진짜 놀랐던 게 저희 수영장 옆에 진짜 맛있는 샌드위치 가게가 있었거든요. 진짜 핵쫄맛이라서 수영 끝나고 맨날 갔는데 영업이 종료된다고 붙어 있더라고요. 이게 무슨 날벼락이죠? 전 샌드위치를 먹기 위해서 수영을 다니는데. 이날도 사실 끝나고 바로 사 먹을 예정이었는데 너무 아쉬웠습니다. 무튼 다시 수영 얘기로 돌아와서 자유수영은 20분 전부터 입장이 가능해서 앞에 의자에 앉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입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수영은 보따리 장수 오예씨. 이렇게 들어가서 열심히 1시간 반 동안 수영을 하고 배고파서 탈주했습니다. 퇴수 선언. 이제 진짜 집으로 갈 겁니다. 이때 엄청 개운했어요. 역시 이 맛에 수영하는 것 같아요. 수영을 다녀오면 은근 할 일이 많은데요. 우선 수건으로 수영복 물기를 제거해 줄게요. 참고로 수영복 락스 냄새 제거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샤워장에서 바디워시로 헹구어주면은 도움이 됩니다. 제품은 선물 받은 엘쿠아쿠의 림피드 바디워시입니다. 향은 시트러스 향이 나서 제가 평소 좋아하는 자몽 레몬 향처럼 좀 상큼한 향이 나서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락스 냄새도 더 잘 케어해주는 것 같았어요. 샴푸도 같이 사용해봤는데 자극은 적고 세정력도 좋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참고로 탈모 완화 기능도 있어서 우리 모두 대머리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남은 수영복 김밥은 꾹꾹 잘 말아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여러분? 나레이션 영상도 괜찮나요? 오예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오겠습니다. 이러니까 살이 찌지.